안녕하세요. 가정의학과 전문의 만성피로 스트레스 전문가 이동환입니다. 어, 여러분들 요즘에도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참 많으시죠? 예, 저도 사실은 예, 다 뭐 제가 방송을 통해서도 여러 번 공개했지만 제가 옛날에 제 몸무게가 구십오 킬로그램까지 나갔었습니다. 예, 지금은 한 이십 킬로그램 이상 감량을 했는데요. 전 정말 이 다이어트를 평상시에도 꾸준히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또 정말 이 몸무게와의 전쟁을 항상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정말 많은 연구들을 살펴보고 정말 어떤 것이 진정하게 건강하게 다 살을 뺄 수 있는 것인가에 대해서 많은 연구들을 해왔는데요. 그 중에 하나 오늘 아주 재미있는 사실 하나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대부분 다 요즘에 최근에는 이제 탄수화물 줄이는 걸 많이 하시죠. 그 이유는 다 아시다시피 뭐 밀가루라든가 뭐 흰쌀밥이라든가 또는 뭐 빵 같은 거, 케이크 같은 것들을 먹게 되면 단 음식을 먹으면 혈당이 빨리 올라갑니다. 혈당이 올라가면 우리 몸에서는 혈당을 떨어뜨리기 위해서 나와야 되는 게 바로 뭐죠? 그렇죠. 인슐린이죠. 인슐린이 나오면 이 인슐린이 또 우리 지방, 이 그 설, 그 혈당을 떨어뜨리기 위해서 세포 속으로 집어넣는데 당을 그 과정에서 어, 살이 찌게 되는 거죠. 예. 그러다 보니까 인슐린을 안 나오게끔 하는 것이 아주 아주 중요한 다이어트의 방법입니다. 그래서 인슐린을 안 나오게 하기 위해서 흰쌀밥 대신에 현미밥을 어, 드시게끔 많이 권장을 드리죠. 사실 칼로리랑은 상관이 없습니다. 예. 쌀밥 한 공기하고 현미밥 한 공기하고 칼로리는 거의 똑같거나 현미밥이 조금 더 높은 정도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현미밥을 드시는 이유는 이걸 드시면 혈당이 빨리 올라가지가 않기 때문에 인슐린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야 살이 안 찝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탄수화물을 먹으면 안 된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죠. 그런데 지금으로부터 약 십몇 년 전에 이제 영양학 이런 그 저널들을 보면요, 이런 논문들이 나옵니다. 바로 뭐냐면 살을 안 찌게 하는 어, 탄수화물이 있다. 그것이 바로 이름이 바로 뭐냐면 저항 전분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 영어로는 resistant starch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예, 저항 전분. 이 성분은 먹자마자 소장에서 흡수가 안 되고요, 대장으로 내려갑니다. 그래서 흡수는 조금밖에 안 되기 때문에 칼로리도 줄고 혈당도 올리지 않고 하지만 배는 부르고 그러면서 다이어트에 아주 도움이 되는 성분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성분을 이용한 다이어트 식품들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그런데요, 어, 그게 한 십오 년 전에 벌써 밝혀졌던 사실인데 근데 최근에 와가지고 연구들에 의하면 이 저항 전분이 예, 어, 우리가 먹는 음식 속에서 만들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예. 우리의 주식이 바로 쌀이죠. 그래서 우리는 쌀을 안 먹을 수가 없는데, 근데 바로 이 쌀밥을 먹으면 혈당이 올라가가지고 살이 찔까 걱정이 되는 분들이 아주 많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사실은 이 쌀밥을 해놓고서요, 이것을 바로 드시지 마시고 식히게 되면 이 쌀밥이 저항 전분으로 바뀐다는 <laughs> 얘기입니다. 아주 재밌죠? 예, 이런 연구들이 요즘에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매체를 통해서도 몇 번 소개가 됐었는데요. 예, 그래서 이거를 보통 밥을 하자마자 바로 드시지 마시고 일 도에서 사 도 정도, 그러니까 지금 냉장고가 됩니다. 냉장고. 자, 냉장고에다 밥을 넣어놓습니다. 그리고서 한 육 개월, 아니, 여섯 시간, 예, 정도 이렇게 유지가 되면 저항 전분이 많이 형성이 되면서 그렇게 식은 밥을 드시게 되면, 예, 살도 덜 찌고 그리고 이렇게 식이섬유를 많이 포만감을 느끼지만 칼로리는 적게 흡수가 된다. 혈당도 많이 올라가지 않는다. 이러한 연구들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정말 재밌습니다. 여기서 이제 많은 분들이 의아해합니다. 어, 그러면 우리가 먹는 냉동밥, <laughs> 예, 냉동밥은 어떨 것이냐? 근데 연구에 의하면 가장 저항 전분이 잘 생기게 하려면 냉동보다는 냉장이 맞습니다. 그것도 여섯 시간 이상 냉장을 했을 때 그 이후부터 예, 더 저항 전분이 잘 생긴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열두 시간까지 냉장하시는 것도 도움이 되고요. 예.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야, 그러면 뭐 살 빼기 위해서 맨날 찬밥 먹어야 되냐? 아, 이런 얘기 하시는데 어, 염려 안 하셔도 되는 게요. 그 밥을요, 살짝 데워서 드시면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예. 이렇게 완전히 막 다시 밥을 끓이거나 하면은 저항 전분이 파괴가 되지만 그 정도로 안 하시고 데워서 드시는 거는 전혀 문제가 없기 때문에 어, 조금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다시 드실 때는 예, 데워서 드시는 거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전자레인지 같은 데우셔도 되죠. 간편하게. 그래서 그렇게 드시면 저희가 밥을 드시면서도 혈당을 덜 올리고 훨씬 더 예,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그런 밥을 드실 수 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참 재밌죠? 저도 이 얘기를 듣고 나서 야, 정말 이제부터는 냉장밥을 먹어야 되겠구나. 어떻게 보면 이제 찬밥 신세가 됐나요? 근데 찬밥이 우리를 건강하게 만든다라는 사실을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이제 이런 얘기들을 이제 다른 분들한테도 많이 드려봤더니 옛날 어르신들 중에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옛날에 이런 말이 있었대요. 예. 찬밥은 살로 안 간다. 예, 이게 어르신들이 많이 경험을 통해서 나왔던 옛날 말인데, 야, 정말 이것이 맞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찬밥을 먹는 사람들 이상하게 살이 안 찌더라. 아, 이런 얘기를 하십니다. 정말 옛날에 그런 말이 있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다들 다이어트에 관심 많으실 텐데요. 우리가 정말 건강하게 살 빼기 위해서 너무 굶지 마시고, 예, 냉장고에 넣어놓은 밥 꺼내서 데워서 드시는 거 아무 문제 없습니다. 이렇게 드시면서 정말 더 건강하고 아주 그냥 행복하게 살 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가정의학과 전문의 만성피로 스트레스 전문가 이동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